안녕하세요. 심리상담사 열정입니다. 오늘 열정의 늦깎이 박사과정 스토리는요, 통계수업, 예, 수업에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음, 이 수업 시간에 굉장히 멘붕이 일어났습니다. 아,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음, 그것과 더불어서 통계 어려운데 미리 배워서 가야 할까요? 어, 그 고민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네, 어떤 멘붕이 일어났을까요? 음, 저는 학부 때도 통계를 들었었고 석사 과정 때도 통계 수업을 들었었는데요. 이번 이제 수업까지 합치면 저는 세 번째 통계 수업을 듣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번 수업이 두 시간 동안 거의 백삼십 페이지 분량에 가까운 정도의 이론 수업을 나갔어요. 진도를 나간 거죠. 제 생각에 아마 처음 통계에 접하신 석사, 일반대학원 석사 과정 선생님들이 굉장히 놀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, 들었어요. 그래서 되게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과연, 음, 이렇게 버거운 통계 수업, 그러면 대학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좀 공부를 하고 가야 될까요? 라는 질문을, 음, 좀 하게 될 것 같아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, 음, 일반 대학원은 가급적이면 통계를 미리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연구를 목적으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연구 논문들을 상당히 많이 봐야 될 거고, 어, 연구 방향에 대한 그런 논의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질 거예요. 그런데 통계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수업 듣고 따라가는 것에 쫓아가다 보면 굉장히 버겁고 허덕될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어, 만약에 그러면 그 일반 대학원은 아니고 특수대학원은 그럼 괜찮냐? 음, 특수대학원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통계라는 게 뭐 타고난 수학적인 개념이나 논리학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잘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면 상관없지만 수업을 한 번 듣는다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입학하기 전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통계를 미리 공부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반 대학원 같은 경우는 모든 대학원이 그런 건 아니지만 어, 그 입시, 입학 시험에 통계를, 통계 개념을 같이 넣어서 입시를 보는 학교들도 있어요. 가장 이제 심하게 보는 학교가 뭐 이제 이대, 음, 같은 경우는 이제 통계에 대해서 구술 인터뷰가 가고, 덕성여대 같은 경우도 통계 이제 그 이제 진술 필기 시험이 주어진다고 합니다. 그럼 어떤 문제들이 나오냐? 뭐 통계를 뭐 풀어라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고 제반적인 개념에 대한 질문이 나옵니다. 뭐 영가설에 대한 문제, 대립가설에 대한 문제, 뭐 일종 오류, 이종 오류, 또는 회귀 분석에 대한 설명, 이렇게 개념을 설명하라는 질문들이 나옵니다. 아, 얘기만 들어도 머리가 <laughs> 아프고 처음 듣는 얘기들이죠. 그래서 통계는 미리 배워서 가시면 훨씬 학습에 대한 부담이나 일반 대학원 진학 또는 특수대학원을 진학하더라도 통계에 대한 거부 반응이 덜하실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통계 어, 개념 수업과 에스피에스에스나 아모스 같은 툴, 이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또 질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통계 개념 수업을 잘 하고 뭐 Z검증, T검증, 뭐 회귀분석, 뭐 일종으로 이런 개념을 잘 안다고 해서 그럼 논문을 쓸 때 그럼 통계를 잘 데이터 관리를 할 수 있느냐, 그건 또 다른 개념입니다. 그러니까 통계 수업과 에스피에스라는 툴을 다루는 거는 좀 접근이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정리를 요약해서 말씀드려보면 어, 수업, 수업을 좀 따라가기 위한, 개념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음, 통계 개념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심리상담사, 학회에서 보는 심리상담사 일 급 과정을 시험을 보실 경우에는 연구방법론이라는 연구방법론, 또 심리평가에 대한 이제 시험을 보게 됩니다. 그런 시험을 보실 땐 분명히 통계에 대한 개념이 있으셔야 돼요. 그래서 수업과 시험 대비를 위해선 통계 개념에 대한 공부 또 수업 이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논문이나 연구, 리서치 관련된 부분에서는요, 에스피에스에스나 아모스와 같은 통계 툴, 프로그램을 다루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다르게 접근하고 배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입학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입학 전에는 제가 보기에는 통계 개념에 대한 수업을 잘 따라가실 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 개념이 기반이 되어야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그 연구에 어떤 방법론을 적용시킬지가 나오게 되거든요. 이 연구는 어, 뭐 조절 효과를 봐야 될지 아니면 매개 효과를 봐야 될지 또는 회귀 분석으로 접근해야 될지 또는 뭐 구조 방정식으로 접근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방향성이 서기 위해서는 개념이라는 부분이 철저하게 잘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이 잘 된다면 에스피에스에스나 아모스 같은 툴을 다루는 거는 조금 더 복잡하긴 하지만 예, 엑셀이나 뭐 그런 프로그램을 다루는 것과 비슷하게 공부를 해서 따라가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제가 운영하는 그 상담, 사랑, 상담 사, 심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에 이번에 그 통계 개념에 대한 기초 스터디를 오픈하게 됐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description 밑에 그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가서 보시고 신청을 하셔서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월 초부터 시작하니까 아직 시간 있으시니까 음, 같이 들으셔서 공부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통계 모르면 어렵지만 안다면 누구나 쉽게 또 이해할 수 있는 또 개념이기도 합니다. 어려운 부분은 사실이에요. 제가, 제가 쉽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정말 어려운 개념입니다. 그래서 한 번의 수업만은 어렵기 때문에 음, 여러 차례 또 어, 스터디나 또 미리 예습을 한다면 학교 가셔서 훨씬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머리 아픈 예, 통계, 통계 수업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요. 여러분 오늘 뭐 포스팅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는 다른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